안녕하세요. 에데나입니다. 여러분은 감정과 생각들을 어떻게 다루시나요? 사람이 겪는 고통의 가장 많은 경우는 바로 그것들로 인한 것이라고 하는데요. 특히 불안이라는 감정은 고통을 유발하는 가장 큰 감정이라고 해요. 저 또한 그런 감정들로 힘든 시간들을 많이 보냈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마음 공부를 해나가는 중이기도 합니다. 이 작품의 이름은 혼돈의 강인데요. 제 마음속에 얼기설기 복잡하게 얽힌 감정들을 제 머리카락과 pouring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표현해봤어요. 묵직한 물감의 강을 따라 머리카락은 여기저기 흐르기도 하고 뭉쳐지기도 했습니다. 물감을 다 흘린 후에는 그 제멋대로 엉겨붙은 머리카락들을 일부는 걷어내기도 하고 일부는 휘저어주기도 하고 제게 즐거운 방식으로 재배치하였습니다. 감정에는 나쁜 감정과 좋은 감정이란 게 없다고 합니다. 단지 우리가 그것을 나쁘고 좋다라고 판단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것일 뿐 감정은 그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일 뿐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우선은 그 감정들을 외면하지 않고 다 들여다봐주고 그 후에 하나하나 나 자신의 선택대로 감정들을 처리해 주어야 건강한 마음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안에도 혼돈의 강이 있나요? 그 흐름을 외면하지 말고 바라보고 느껴주고 인정해주고 난 후에는 다시금 스스로의 선택대로 그 강의 물꼬를 터나갈 수 있습니다. 저와 작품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지금은 혹여 혼돈의 강을 따라 흐를지라도 기어코 넓은 바다에 다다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작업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